자, P가 나와 있고 Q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P가 not P, Q가 not P, 이가 참이 되고 싶다 했습니다. 그러면은 Q는 그냥 영으로 만족하는 거 원이라 볼 수 있죠. 그럼 not P는 뭘까요? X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Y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뜻이겠네. 그러면 X축과 Y축이 있을 때 지금 not P가 가지는 영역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 그냥 요 녀석이 아닌 영역을 생각하면 끝난다 이 말이 되겠죠. 점마가 X가 양수고 Y가 음수란 뜻은 결국 사사분면이라는 뜻인 거니까 그게 아닌 영역을 생각해 보자는 것은 좌표축 다 포함을 해서 일, 이, 삼, 사분면 전체를 생각해 주면 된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. 그죠? 그럼 원이라고 하는 녀석이 지금 Q가 가지는 엑스와이 좌표 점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 마이너스 사 콤마 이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우리는 원을 그릴 거다. 근데 반지름이라는 것은 임의로 정해졌다라는 뜻인 거니까 마이너스 사 콤마 이 여기 점 잡아서 원 아무거나 그려도 다 만족하겠지. 기본적으로 작은 거. 그럼 최대 크기는 원점을 지날 때다라는 걸 생각할 수가 있다 이 말이죠. 사사분면을 넘어서면 안 되기 때문에, 사사분면까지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. 그럼 결국은 사, 마이너스 사 콤마 이에서부터 영까지의 거리가 곧 최대 반지름이 된다 이 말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마이너스 사 콤마 이에서부터 영 콤마 영까지의 거리는 이 루트 오가 되기 때문에 R이라는 것이 이 루트 오보다 작거나 같으면 된다 뜻이 되죠. 그러면 이 녀석은 루트 이십이라 할 수 있고 사 점 얼마라 할 수 있으니까 자연수로서 최대값은 사라고 할 수 있겠네.